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 이긴다. 반드시 이기겠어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아씨. 아씨.
질긴 녀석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 내 남은 강해!
이런 이런 이런.
이 녀석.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
와. 오케이, 탭슛. 오.
반드시 이기겠어.
우와. 큰일 날 뻔했다. 탭슛 너무 좋았고. 죽는 줄 알았잖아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다행이에요.
베스트 포지션!
헐. <laughs> 이렇게 해버린 거야.
질긴 녀석. 아니!
헐. <laughs> 무슨 일이고. 야, 무슨 일이야.
우습게 보지 마.
우가우가에 당했네. 아, 되는구나, 저게.
교체는 싫어.
베스트 포지션!
아. <laughs> 여기 저렇게 먹힌다고?
이 녀석.
나이스 샷. 헐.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너는 날 이길 수 없어. 담백호.
케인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 내 남은 강해!
<laughs> 존나 웃기네.
케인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우가가 몇 번 당한 거야? 아, 패스 몇 번을 당하는 거야, 대체? 솔직히 패스, 아니, 저거 뭐야. 고문구 저거, 그거 해줘야 돼. 어? 고민구 패치 해줘야 돼요. 저 마크에도 너무 잘 들어가.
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.
걸.
질긴 녀석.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그럼 필살 꼽을게. 그렇지.
이긴다.
일단 필살 꽂고 봅시다.
반드시 이기겠어.
고문, 고문구요? <laughs> 아니, 고구마, 아, 고구마. <laughs> 고문구라고 했네, 내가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뒤로 패스! 아, 왜 안 들어가요?
리바운드는 내 거다!
아, 나 씨부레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 이 남은 강해!
<laughs> 막는다고 막으시는 것 같은데 제대로 안 막았어.
이런 젠장!
헐.
아니!
샷! 샷! 그렇지.
우습게 보지 마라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보자.
음, 안 돼.
강백호.
<laughs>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엿됐다.
서두르지 말고 남은 뒤로 패스해!
엿됐다, 엿됐다. 아. 아, 엿됐다. 진짜 안 들어가.
이긴다.
큰일 났네, 진짜.
반드시 이기겠어.
삼십오 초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일단은, 씨, 큰일 났네.
이긴다.
나이스.
반드시 이기겠어.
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.
나이스. 아! 아이씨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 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이 골은 반드시 넣는다.
아, 망했네.
리바운드는 내 거다!
아.
서두르지 말고 남은 패스해!
아. 아, 망했네, 진짜.
전국 재패! 맡겨둬.
<laughs> 아, <laughs> 난 필살기만 믿고 있었다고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.
아우, 아, 이거 땅에 꽂았어. <laughs> 저 기술 땅에 꽂는 스킬이었어요.
아, 저런.
제법이군.
아, 나 진짜 좆됐다.
서두르지 말고 남은 패스해.
하, 자, 자, 잠깐만.
어겨도
와우. <laughs> 와우. <laughs> 연장전 가자! <laughs> 이게 뭐냐? 이게 뭔 상황이고? <laughs> 나이스.
교체는 싫어.
아우, 나, 아우, 까!
리바운드는 내 거다. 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.
설마. 아. 와, 어렵다, 어려워.
우리는 절대 지지 않아.
와, 이게 못 뺏었다, 아깝다.
서두르지 말고 남은 강해.
아, 너무 아까운데요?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 이긴다. 반드시 이기겠어.
왜냐는 거 없어. 자, 이십이 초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.
아이고, 까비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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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! 아, 아, 아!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.
아이, 씨부레, 진짜. 구 초. 일단 구 초 남았네.
맡겨둬.
삼 초. 안 들어가요! 아!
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?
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, 이게.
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
아니, 이게 뭐냐고, 이게. <laughs> 아, 진짜.
우습게 보지 마라.
돌아버리겠네, 게임. 아. 아, 이거 하나 잘못 넣으면 엿되는 건데, 이거. 아. 아, 아.
아씨, 그래. 좆됐네, 진짜. 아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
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
우리는 절대 지지 않아.
어우, 다행이다. 아씨. 일단 이십육 초, 이십육 초. 침착하게.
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.
아, 까비.
우리는 절대 지지 않아.
아이고, 아까워라. 아이고, 아까워라.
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 담백코.
이거는! 아, 불가능 아니야.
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
아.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이런!
슛! 골! 또 간다, 이번에 또 갑시다, 여러분들. 가자! 가자! <laughs> 무슨 뭐 가자! 좋아, 좋아. 이게 뭐야, 이게. 아이, 똥줄 타는구만.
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
그렇지.
우습게 보지 마.
아, 아, 너무, 너무 시, 힘들다, 너무 힘들다.
서두르지 말고 여기로 패스해! 난 내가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.
아, 씨부레! 아이씨.
시간은
나이스! 잡았어! 됐어, 됐어!
전국 재패!
경급! 재패!
우리는 절대 지지 않아.
그렇지! 이길 수 있어, 사 점 차야. 이길 수 있어. 스틸만 안 나오면 돼.
우리는 절대 지지 않아.
나이스!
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
이제 패스 빨리 꼽고요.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어, 패스 꽂고 시작하자. 그러면 육 점 차. 그렇지.
반드시 이기겠어.
드디어 이겼다. 누구나 한 번은 실수를 하게 돼 있지. 그게 나가 아니었으면 되겠다. 그게 나만 아니면 돼. 나이스 컷.
서두르지 말고 패스해!
나이스 컷. 컷.
난 농구를 머리로 하지.
나이스. 슛. 노마크 찬스 마지막까지. 마무리.
우습게 보지 마라.
<laughs> 마무리. 나이스 컷.
내 꿈은
우와. 이루카 우승. 결승 진출합니다. <laughs> 와, 막 쫄깃쫄깃하네 그냥 아주 그냥. 어?